I got plenty. I got plenty, yeah, I got plenty. 새벽에 추운데 저도 저의 일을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끝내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쉬운 게 하나도 없네요. 혹시 제가 의식하고 하는 말은 아닌데 그 전에도 제가 쉬운 게 하나도 없다라는 식으로 말을 한 적이 있었을 것 같은데 요즘 작업할 때 제일 많이 드는 생각, 아 이걸 왜 하자고 했지? 플러스 아 쉬운 게 하나도 없구나. 늘 그렇습니다. 집으로 가면서 라방을 하려고 했는데 제가 편의점에서 뭐 좀 살게 했는데 이 라방 하면서 사기엔 좀 그래가지고 편의점 갔다가 지금 나와서 짧게 켰어요. 여전히 멋지네. 언제까지 멋져질 거야. 킹 제구. 오랜만에 이렇게 얘기해줘서 고마운데 앞으로도 멋있게 봐주면 고마울 것 같아. <laughs> 여러분, 날이 추워졌습니다. 날이 추워졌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배달시킨 물을 제때 냉장고에 넣지 않아도 시원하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방어회를 슬슬 먹어도 괜찮은 계절이다. 근데 이 손끝에서 느껴지는 이 추위가 애매해요. 진짜 막 손가락 얼어붙을 것 같을 때, 손가락 마디마다 얼어붙을 때 그쯤 방어 먹으면 최고거든요. 근데 아직 그때가 아니긴 한데 뭐 상황을 지켜봐야죠. 예, 지난주에 웰컴 파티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사람이 엄청 많이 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꽤나 성공적으로 했다고 생각하고, 거기 가신 분들은 제가 준비하는 모든 곡의 다른 곡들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꽤나 즐거운 경험이었고요. 어, 또 필 받아서 또 최근에 작업을 계속 막 하고 있고, 제가 원래 그렇게 도중에 계획을 바꾸거나 어떠한 사소한 것들을 바꾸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그게 제 작업 루틴에 방해가 돼가지고, 근데 이번에 이제 여러 가지 장비들을 새로 갈아 끼고 이것저것 새로운 플러그인들도 많이 시도를 해보고 있어. 아, 이 얘기도 또 한 것 같아, 전에. 여튼. 근데 그것들이 꽤나 성공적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월요일에 제가 녹음을 했는데 녹음이 기똥차게 나왔어요. 그래서 근데 그게 새로운 장비를 낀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또 다시 한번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장비빨이라고 하는 게 실제로 있구나. 물론 나 같은 경우는 장비빨은 아니지. 그냥 장비를 업그레이드 한 거지. 아, 착착 잘 붙더군요. 오늘은 플래시업끼리 얘기 좀 하고 왔어요. 비교적 이른 시간에 나가서 굉장히 유익한 대화를 하고 앞으로 내년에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도 좀 많이 하고 했는데 굉장히 어, 긍정적인 이야기들이 오갔고, 뭐 오늘 올렸지만 십일월 이십오일에 플래시업이 무언가를 합니다. 무언가를 해요. 오셔야겠죠? 어, 또 뭔 얘기해야 되지? 뭘 하냐고요? 그거는 다음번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바로 공지 나와요. 그리고 이제 얘기를 다 끝내고 테이프에서 커피 한잔하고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는데 집으로 돌아갈 수는 없으니까 작업실로 와서 다시 오랜만에 돌아본 작업실 방에 또 더러워져서 또 바-, 작업실을 또, 또 치우고요. 또 엄청 치웠어요. 또 치우고 아, 작업해야지 이러고 작업하고, 근데 작업이 마음처럼 또 안 되고. 끊겼나? 다시 한번 끊겼나요? 다시 재개가 됐을 텐데. 근데 이게 작업이 근데 원래 마음처럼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봤을 때. 항상 그래 왔어요. 뭐 작업의 퀄리티랑 상관없이 외부인들이 듣는 건 알아요, 음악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제가 아무리 뭐 지금 뭐 스타일이 달라졌다고 하더라도 스무 살에 내가 쓴 랩보다 지금이 훨씬 더 좋을 수밖에 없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퀄리티랑 상관없이, 어떤 게 좋다라는 퀄리티랑 상관없이 다른 사람들이 어 근데 나는 그때 랩이 더 좋은데? 난 그때 그 감성이 좋은데? 이럴 수 있다는 얘기야. 아마 제가 지금 준비하는 노래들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특히 제가 모둠을 만들면서 느끼지만, 아 이게 진짜 가로사옥을 만든 새끼인가? <laughs> 이런 생각을 자주 하기 때문에 일 때부터 그랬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그리고 계속 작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때마다 저는 궁금해요. 아, 이거 진짜 어떻게 받아들일까? 아, 너무 재밌다 이러면서. 근데 성공적이지 않은 날에는 아, 씨발 쓰레기 새끼 나가 뒤져 이러는 거죠. 물론 극단적이죠. 제가 그렇다고 뭐 무슨 나쁜 생각을 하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자조적인 때가 있잖아요. 저도 그런 거죠. 자괴감이 있고, 내가 고작 이거밖에 못하면서 뭐 내가 뭐 인터뷰에서 질문 들어올 때마다 아, 내가 한국에서 랩 제일 잘합니다, 잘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런 소리를 지껄여 댔나 이런 생각을 하죠. 근데 근데 뭐 그럴 때는 뇌를 비우고 어, 친구들 만날 시간은 없지만 어, 뭐 그렇게 어떤 본인만의 여유를 가질 시간을 다시 갖고 빠른 시일 내로 작업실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유롭게. 이게 중요합니다. 딜레마예요. 빠른 시일 내로 여유롭게 돌아간다는 말이 굉장히 모순이 있습니다. 하지만 해내야 돼요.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 용기를 내서 저번에 작업한 걸 듣는 거야. 그때 느껴지는 냉정하게 보이는 장점들과 그런 게 있어요. 그것을 가지고 다시 한번 뛰어드는, 뭐 얘기가 길었는데 그렇단 얘기죠. 아, 크러쉬님 앨범 어제 나온 거 나오자마자 들었습니다. 레전드. 개좋음. 안 듣는 새끼랑 얘기 안 함. 수고. 아, 그리고 이제 수능이죠. 뭐 긍정과 부정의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의 고등학생, 고등학교 생활을 거친 친구들은 아마 수능이라고 하는 게 인생에서 첫 번째 압박이 될 거예요. 첫 번째 압박이라는 건 그러니까 그 전까지 압박은 압박이 아니라는 얘기고, 일단 첫 번째 압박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아, 앞으로 비슷한 압박들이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근데 수능 망쳤다고 인생이 망하는 건 아니에요. 요즘은 특히나 더 그럴걸? 저 때만 해도 부모님이 뭐라 그랬죠. 아씨, 대학 못 가면 어떻게 할 거고, 너 어떻게 될 거고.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수능 그냥 요행 바라지 말고 일찌감치 포기할 생각은 하지 말고 그냥 준비한 대로 해요. 저도 뭐 제가 어디 가가지고 제가 수능 뭐 대충 봤다 이런 얘기 하지만 배운 거대로는 다 풀었어요. 안 배운 거에선 그냥 기대 안 하고 잤을 뿐이지. 잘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노력하지 않은 거를 바라는 건 도둑놈 심보고, 그게 아닌 사, 이 선에서 잘 해보도록 하세요. 저는 집으로 왔고요. 조만간 또 즐거운 소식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